오늘의 주인공은 팝캣의 아픈 기억이야. 얘들아 안녕? 난 팝캣이야. 지금 우리 컴퓨터가 말을 안 들어서 가끔 이상한 버그가 있을 수도 있어. 끝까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팝캣의 말을 들어주세요. 맞다. 아참, 그리고 버그가 걸릴 수 있으니 살짝 주의해주세요. 푸후후. 아휴, 안녕 얘들아. 나는 팝캣이야. 아주 아픈 기억이 있는 팝캣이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래? 아주, 아주 요상한 이야기야. 그럼 이야기 속으로 고고! 때는 15년 전. 그때는 1999년 5월 6일 아니면 5월 9일쯤이었어. 모든 집 한 채가 다 날아가 버렸지. 이 사실을 알고 얘는 으악, 버그가 갑자기 백룸처럼 이상한 버그가 생겼어. 근데 같이 이상한 noclip 현상이었는지 다시 돌아왔어. 그는 주머니에서 당신의 차를 꺼내고 가봤어, 그쪽으로. 이곳은 아주 평화로운 날씨였지. 어느 날 구름이 생겼어. 저 구름은 뭐지? 이야기를 한번 자세히 들어봐. 룰루루. 차가 너무 오래된 지 한 16년이 지난 너무 오래된 차였어. 그는 멈춰서 어제 좀 더 옛날에 산 한 차를 손했지. 이게 나을까? 한참 고민 중이었어. 뭐야 이 차는? 이건 뭐지? 오, 이 차가 나은 것 같다고 생각하여 그는 구름이 있는 쪽으로 가봤어. 삐삐삐. 뭐야? 아, 근데 이 차 너무 그런데. 그는 차공고에서 옛날 경찰이었던 팝캣이 다시 한번 헬리콥터를 조종 한번 해보기로 했어. 후후, 헬리콥터 한번 조준해봐. 그리고 나는 설명을 하는 이오티소야. 기억해둬. 그리고 그는 좀 멋있어서 셀카를 하나 찍었지. 셀카 멋진데? 셀카 하나 찍어야지. 후후후. 그는 미처 몰랐어. 뭐지? 레이더가 좀 심했어. 갑자기 이상한 삐입 소리가 나고 그는 저 구름이 있는 쪽으로 가봤어. 일단은 좀 수상해서 그쪽을 엄청 빨리 가봤지. 갑자기 번개가 내린 거야? 뭐야, 뭐야? 근데 그건 딴 데서 떨어진 거였어. 당장 그는 태풍 쪽으로 한번 가봤지. 내 태풍 같은 게 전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그쪽으로 빨리 가봤어. 오늘 날짜 1999년 5월 35일 6일 89 Y좌표 35회 태풍 발견, 태풍 발견. 그땐 토네이도가 내린 날이었어. 그리고 그는 뭐라고 해야지? 근데 또 태풍이 사라졌다. 어바. 태풍이 사라졌다. 태풍이 사라졌다. 태풍이 사라졌다고 말했어. 그는 내릴 곳이 없어. 어디로 내리지? 그러다 아래로 갔어. 지체차. 아휴, 답답하네. 휴, 너무 답답한 마음. 마음 진정시키려고 한번 춤을 췄지. 아, 이럴 때가 아니야. 분명히 저쪽에서 토네이도가 이렇게 왔는데 안 내린 거야. 이상하군. 다시 맑은 하늘이 펼쳐졌어. 그는 안심하고 집으로 돌아왔지. 근데 헬리콥터가 너무 좀 느려서 계속 지도를 봐야 했네. 저번에 탔던 차를 또 꺼냈어. 띠디디. 뭐야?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맞다. 우리 차에 내비게이션이 없지. 비켜! 비비. 뭐야? 진짜 부딪혔나? 이 안테나가 살짝 부셔졌군. 빨리 가봐야 되겠어. 그런데 갑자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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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빗방울이 엄청 떨어진 거 아니야? 꿈이었대. 졸음운전하고. 근데 문득 이상한 마을을 발견했어. 저긴 어디지? 당장 그곳으로 가봤어.
그곳은 아, 여기! 자기가 있는 도시를 물었대. 뿅. 다시 저기 토네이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토네이도 피하시기. 저기 토네이도가 다 있어. 그곳으로 빨리 가봤지. 근데 차가 좀 빠르나? 안 빠르나 했네. 일단 모르겠군. 저기 토네이도! 저기 토네이도 발생했다. 지금 현재 서울 완주, 아니 서울특별시에 토네이도가 발생했다. 윙, 윙, 윙. 사실 얘는 유언이었다는 건 뻥이었어. 다시 토네이도가 내리기 시작했지. 윙. 윙, 윙, 윙. 아, 계속 이상하게 눌러지네. 삐빔, 삐빔. 아, 진짜. Help me! Help me! 아, 나가. 그는 나가봤어. 아, 내 차. 어? 뭐야, 저게 근데? 수상했어. 그는 헬리콥터에 탔어. 빨리 헬리콥터, 모두 모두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큰일이라고 생긴 거야? 토네이도긴 맞긴 한데 좀 작은 것 같은데. 빨리, 빨리 지도를 봐야 되겠어. 뭐야, 엄청 살짝 심하잖아. 지도가 안 멈춰졌어. 이거 왜 이래? 헬리콥터 좀 뭐, 이상한 버그였어. 그는 당장 헬리콥터에 켜고 위로 올라가 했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현재 날짜 1999년 6월 30일, 5월 35일 토네이도 발생. 때는 15년 전 1990년이었어. 삐삐 씹. 지금 토네이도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피하십시오. 토네이도가 엄청 강했어. 오, 뭐야? 삐. 토네이도가 강합니다. 아! 하, 어떻게든 가야 했어.
톤헤드 찾으려는 또다시 신호는 팝캣의 이야기는 그러니까 여기서 끝나게 돼. 오늘 이야기 어땠어? 팝캣의 두 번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 나올 거야. 그럼 모두 구독, 좋아요 눌렀지? 그럼 바이. 웰웰비비비비비비. 아, 빨리 빨리 찾아! 아, 빨리! 어? 사실 으아! 이렇게 부딪히고 나서 아무 말정도 없었다고 한다. 그래서 팝캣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게 돼. 그럼 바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줘.